안녕하십니까, 스포츠 팬 여러분, 김준석입니다. 이삼이자 여러분, 미디어의 세계에는 오래된 불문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는 언제나 대중의 뜨거운 관심이 향하는 곳을 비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심의 중심, 그 영광스러운 왕좌는 단연코 언제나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의 차지였습니다. 국민들의 모든 기대와 함성이 그들을 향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영원할 것만 같았던 법칙이 바로 이곳 대한민국 땅에서 무참히 깨지고 말았습니다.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야 할 의무를 가진 사람들, 바로 기자들이 스스로 그들의 주인공에게서 등을 돌렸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에세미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경기 패배에 대한 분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팀이 겪는 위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이고 충격적인 외면에 대한 이야기이며 그 어떤 날카로운 비판보다도 더 아픈 소리 없는 몰락의 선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에세미 여러분, 지금부터 그 전대미문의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전대미문의 사건, 그 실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이 모든 상황은 중국 언론 스스로의 보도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당시 동아시안컵 취재를 위해 한국을 찾은 중국의 기자들은 운명적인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한쪽은 남자 대표팀의 훈련, 그리고 다른 한쪽은 여자 대표팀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선택은 단호했습니다. 기자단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일제히 남자 대표팀 훈련장을 외면하고 여자 대표팀의 경기가 열리는 화성으로 향했습니다. 어째서일까요? 언제나 뉴스의 노다지로 여겨졌던 남자 대표팀의 훈련이 어째서 이렇게 처참하게 외면당한 것일까요? 해답은 바로 냉정한 숫자에 있었습니다. 숫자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기록한 2연패, 그리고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무득점의 수모. 이것은 단순히 졸전이라는 평가를 넘어 그들이 야심차게 외쳤던 세대 교체라는 명분마저 완전히 무너뜨리는 처참한 경기력이었습니다. 바로 그 결과가 기자들의 발걸음을 돌리게 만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자들의 이런 집단 행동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단순히 감정에 치우친 선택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뉴스를 다루는 프로들의 누구보다 냉철한 계산이었습니다. 왜냐고요? 남자 대표팀이 기자들의 관심 속에서 가장 본질적인 가치, 바로 뉴스로서의 가치를 완전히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남자 대표팀의 이야기는 이제 너무나도 예측 가능해졌습니다. 훈련하고 원론적이고 판에 박힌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또다시 팬들을 실망시키는 결과로 이어지는 이 지겹고 지겨운 패턴 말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 과연 새로운 것이 있습니까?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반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부정적인 소식도 한두 번이어야죠. 반복되는 실패는 더 이상 충격적인 뉴스가 아닌 그저 무감각한 일상이 돼버린 겁니다. 그들의 부진을 비판하는 기사를 또 쓰는 것조차 이제는 의미 없는 일이 돼버렸습니다. 팬들도 지쳤고 이제는 그 소식을 전해야 하는 기자들마저 완전히 지쳐버린 것입니다.
이번에 다른 한쪽을 보시죠. 여자 대표팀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이야기는 그야말로 한편의 잘 짜여진 영화와도 같았습니다. 첫째, 이야기의 긴장감을 높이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아시아의 강호, 우리 대한민국을 상대로 극적인 2대2 무승부를 거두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둘째, 시청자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안겨주는 성공이 있었습니다. 대만을 상대로 무려 4골을 터뜨리며 4대2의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게 만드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일본과 당당히 우승을 다투는 그 가능성 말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이 이야기의 전달자라면 과연 어떤 이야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뻔한 실패의 반복입니까? 아니면 가슴 뛰는 성공의 드라마입니까? 선택은 너무나도 명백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더 깊이 들어가 봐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뉴스로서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세련되면서도 동시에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형태의 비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쏟아지는 비난과 끝없는 야유, 차라리 그것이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비난과 야유는 적어도 당신이라는 존재가 아직 사람들의 기억 속에, 관심 속에 존재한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무관심은 어떻습니까? 무관심은 당신의 존재 자체를 세상에서 지워버리는 행위입니다. 그라운드 위에서 뛰고 있어도 당신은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유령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뺨을 가장 아프게 내리치는 따귀와도 같습니다. 바로 당신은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얼굴에 직접 낙인 찍는 가장 차갑고 무서운 선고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학에서도 이야기하는 그 유명한 발로 하는 투표입니다. 기자들은 그들의 펜 대신, 그들의 카메라 대신 바로 그들의 두 발을 투표용지로 삼은 것입니다.
이것은 끝없는 실패와 희망 없는 부진에 던지는 반대 투표였습니다. 이것은 무기력한 경기력에 대한 가장 강력한 불신임 투표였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비판 기사보다도 더 날카롭고 그 어떤 확성기의 외침보다도 더 크고 분명하게 경기장 전체에 울려 퍼지는 가장 강력한 소리 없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리 없는 메시지는 비단 그라운드 위의 선수들에게만 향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날카로운 메시지는 그라운드를 넘어 조직의 가장 높은 곳, 바로 중국 축구협회의 행정가들과 정책 결정자들의 책상 위로 정확히 날아갑니다. 과연 그 메시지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들이 기획하고 만들어낸 상품, 즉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이라고 불리는 이 결과물이 더 이상 대중에게 아무런 매력이 없다는 차가운 통보입니다. 당신들은 우리 언론과 수많은 팬들의 관심을 단 1초라도 붙잡아 둘 만한 그 어떤 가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내는데 완벽하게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관객 없는 연극에 조명은 영원히 머무르지 않는다는 것을. 텅 빈 객석을 향해 스포트라이트를 영원히 비출 수는 없는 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의 그리고 미디어의 냉정한 법칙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하나의 가슴 아픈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은 더 이상 전술이나 성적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순한 스포츠 위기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이제 팀의 존재 이유 자체를 묻는 처절한 존재론적 위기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팬들의 지지를 잃고 수뇌부의 신뢰마저 잃었으며 그리고 이제 언론의 관심마저 완전히 사라져버린 팀. 이 모든 것을 잃은 팀에게 국가대표팀이라는 이름 말고 과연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것은 그저 영원히 사라진 텅 빈 껍데기에 불과한 것이 아닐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언론의 이번 외면은 가장 확실한 신호이며 모든 것이 끝났음을 알리는 마지막 경종과도 같습니다. 무대의 스포트라이트에는 자신만의 엄격한 법칙이 있습니다. 그 빛은 언제나 영혼이 있는 곳, 가슴 뛰는 이야기가 있는 곳, 그리고 승리를 향한 뜨거운 열망이 살아 숨쉬는 곳을 향하기 마련입니다. 남자 대표팀이 차가운 패배의 잿빛으로만 가득할 때 그 스포트라이트가 생명력과 골, 그리고 희망이 넘치는 여자 대표팀에게로 자연스럽게 옮겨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부할 수 없는 끌림의 법칙입니다. 대중의 관심을 얻기 위한 이 치열한 전쟁에서 중국 남자 축구 대표팀은 적어도 현 시점에서는 완벽하게 패배했습니다. 지금까지 저 김준석의 시선이었습니다. 기자들의 이 발로 하는 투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과연 모든 인내심의 종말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